가죽은 우리 곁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소재입니다. 특히 지갑이나 가방 같은 품목에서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가죽은 수많은 브랜드가 탐내 마지 않는 소재죠. 여러 회사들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벨기에 출신의 델보가 손대는 가죽은 조금 더 특별한데요. 바로 고급 가죽 제품을 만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브랜드이기 때문입니다. 천팔백이십구 년 샤를 델보에 의해 탄생한 이래로 현재까지도 계속 가죽 제품을 만드는 델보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벨기에의 자랑거리는 초콜릿과 와플, 인종차별과 외교관의 중국인 아내 말고도 더 있습니다. 프랑스에 에르메스가 있다면 벨기에에는 델보가 있죠. 천팔백이십구 년 설립된 이 브랜드는 천팔백삼십 년에 건국된 벨기에 왕국보다도 그 역사가 오래되었죠. 십구 세기 후반 벨기에는 세계에서 가장 잘 갖춰진 철도망을 자랑했는데 브뤼셀 태생의 여행용 트렁크 제작자 샤를 델보는 철도 덕분에 머지않아 수많은 사람들이 손쉽게 여행을 갈 수 있을 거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그는 여성들이 여행 중 자신의 귀중품을 항상 휴대하기를 원한다는 점을 간파했고 천구백팔 년 핸드백을 디자인해 세상에 내놓게 되었죠. 이후 그가 내놓는 핸드백은 벨기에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델보가 천팔백팔십삼 년에 벨기에 왕실의 공식 공급업체라는 칭호를 받아 벨기에의 왕족에게 가죽 제품을 공급했으니 그 퀄리티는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했을 터였죠. 이후 천구백삼십삼 년 프란츠 슈베니케가 델보 가문의 마지막 계열사에서 사업을 인수하면서 독점 브랜드가 되었는데요. 그는 오트쿠튀르의 관행을 반영하여 계절별 컬렉션을 소개했고 천구백칠십 년 그의 뒤를 이은 아내 솔랑주와 함께 수많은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델보는 고급 가죽 제품들을 만들면서 지금까지 수많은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델보에 속한 가죽 세공 장인들이 오랜 기간 동안 각각의 핸드백을 진정한 예술 작품으로 바꿔왔죠. 그 결과 창립 이후 지금까지 삼천 개 이상의 핸드백 디자인을 확보할 수 있었는데 이 디자인들은 소위 황금책이라 불리는 리브레도르에 하나도 빠지지 않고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을 참고할 수 있는 책인 동시에 델보의 역사를 보여주는 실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델보의 씨이오는 자사의 제품 자체가 이미 유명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유명한 디자이너가 필요하지 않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은 아닌 것 같네요. 델보는 세계 각지에서 공수해온 최고의 소재를 이용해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델보 가방의 소재는 주로 송아지 가죽, 악어, 타조, 뱀피 등으로 고급 가죽 소재로 인정받는 것들인데요. 특히 특수 피혁 중 하나로 고도의 섬세한 기술과 작업을 요하는 악어 가죽으로 만든 제품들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고급스럽다는 이야기가 저절로 나옵니다. 그리고 독특한 표면이 주는 색다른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타조 가죽이나 유연하면서도 섬세한 비늘이 은은한 매력을 발산하는 뱀피 가죽으로 만든 가방들도 델보에서 사랑받는 제품들입니다. 지금까지 삼천 개 이상의 가방을 디자인했지만 역시 그 중에서도 소비자들의 사랑을 특히 많이 받는 가방이 존재하죠. 바로 더블 이앙인데요. 이 핸드백은 천구백오십팔 년 브뤼셀 세계박람회를 위해 만들어졌으며 여전히 델보에서 가장 잘 팔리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브랜드의 로고이기도 한 D자 모양의 버클이 특징으로 클래식한 디자인 덕분에 두고두고 쓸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죠. 다양한 크기와 색상 및 소재로 제공되는 이 가방은 한눈에 어느 브랜드의 제품인지 알아차리기 쉽지 않지만 우아함과 정교함이 드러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죽으로 감싼 단추부터 부드러운 가죽 내부 안감, 편안한 그립감을 보장하는 손잡이까지 각 시즌마다 변형된 디테일을 선보이며 제품을 내놓는데 만드는 데에만 여덟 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탄생한 브리앙백이 놀랍게도 건축물로부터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다면 폴 구탈이 천구백오십팔 년 만든 이 가방은 당대 최고의 건축가 르코르비지에가 디자인한 필립스 파빌리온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도 조만간 남산타워에서 영감을 받은 가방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세계 삼 대 명품 그룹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몽블랑과 까르띠에, 예거르쿨트르 등을 소유한 리치몬트가 이천이십일 년 델보를 인수했습니다. 리치몬트가 델보를 인수한 건 자사의 가죽 액세서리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는 동시에 리치몬트의 마케팅과 유통망을 이용해 델보를 더 큰 브랜드로 키우기 위해서였죠. 이천십 년부터 델보는 벨기에에서만 존재하던 세 개 매장을 전세계의 육십 개 매장으로 늘렸고 그 결과 모국인 벨기에 밖에서의 매출 비중이 삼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여전히 델보는 전통과 혁신, 장인정신과 창의성, 유산과 현대성을 결합한 브랜드입니다. 델보의 핸드백은 주인의 개성과 스타일을 반영하는 시대를 초월한 작품이 됩니다. 델보의 핸드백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치 예술 작품을 바라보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는데 패션이 하나의 예술 장르가 된 세상에서 어쩌면 이는 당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전히 브랜드만의 정체성을 지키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델보, 독특하고 세련되며 내구성이 뛰어난 고급 핸드백을 찾고 있다면 이 브랜드를 눈여겨봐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브랜드의 가방을 구매하면 서울에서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닌 벨기에의 공방에서 제작된 예술 작품을 구매하는 거니까 말이죠.